할렐루야. 이 시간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더욱 굳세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오늘 일부 예배 때 작년에 등록한 우리 신효선 성도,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죠. 어, 시신경이 끊어졌고 힘, 눈에 힘줄이 끊어졌던 분이 눈이 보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눈이 그냥 안 보이던 눈이요, 자동차가 지나가는 게 흰색 검은색이 보인다고 말씀드리고 하셨고, 이 주 지나서 어, 목사님 무슨 차인지 차 종이 구분이 된다고 말씀하셨고, 그러다가 좀 별로 호전이 없는 것처럼 그래도 계속 기도는 했죠. 그러다 오늘요, 오늘 교독문을 읽는데 교독문 글자 작잖아요. 요 전면을 보시고 교독문을 같이 읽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입니다. 예. 교독문을 같이 읽어요. 그래서 제가 교독문을 끝나고 나서 이제 그 말할 타임이 있어서 글씨가 보이냐 했더니 보인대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제 눈으로는, 눈에 보는 것으로는 불편함이 없이 지내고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하나님의 은혜죠. 네. 그 주님께서요, 그 신효선 성도의 눈을 열어주신 주님께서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 가운데 은혜 능히 주실 수 있을 줄 믿어요. 이 시간 예배 가운데 그 은혜가, 그 위로와 그 치유와 회복과 죄사함과 회개케 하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더 덮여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리교의 아버지라 불리는 요한 웨슬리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잘 아실 건데, 신앙의 명가에서 태어나서 어릴 때부터 기도와 말씀 가운데 경건 훈련을 진짜 빡시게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그가 옥스퍼드 대학에 이제 들어가서 홀리클럽이라는 그런 단체를 만들 정도로 그는 기도와 말씀, 전도와 선교에 힘썼던 사람이고, 나중에 목사가 되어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에 대해서 수많은 설교를 했었던 그런 사람이에요. 한 번은 미국에 선교를 하러 가기 위해서 대서양을 건너는 중에 큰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그때 웨슬리가 이 죽음의 공포에 사로잡혀서 벌벌 떨어요. 그런 중에 그 폭풍 속에서요, 찬송 소리가 들려옵니다. 뭐 무슨 찬송인지는 모르겠지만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여러분, 폭풍이 부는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소리가 들려지는데, 그 소리를 따라서 가봤더니 봤더니 배 한쪽에서요, 독일의 경건주의 모라비안 교인들이, 교도들이요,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얼굴이 너무나 평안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자리에, 그 순간에. 자기는 죽음이 두려워서 떨고 있는 그 상황에서 이 모습을 본 이 웨슬리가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아요. 그동안 수없이 예수님의 구원자 되심과 천국에 대한 설교를 해왔던 사람인데 자신의 신앙에 대해서요, 추워도 의심이 없었던 사람이었는데 폭풍 앞에서요, 폭풍 앞에서 딱 서보니까 자신의 신앙의 민낯이 싹 드러나는 겁니다. 내게 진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가? 내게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 그럼 폭풍 앞에서 보니 자신의 신앙을 그때야 진짜 성찰하게 된 것이죠. 오늘 본문에도 지중해에서 유라굴로라는 이 광풍을 만난 사람들이 나옵니다. 보통은 여러분 힘들고 어려워도 희망은 가질 수 있잖아요. 힘들고 어려운 사람 중에서도 희망은 잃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람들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광풍을 만난 사람들은 희망의 그 살 구원의 여망마저, 희망마저 잃어버린 그런 사람들입니다. 본문의 상황은 이 바울이 복음 때문에 죄수의 신분이 되어서 로마로 압송되어 가던 중이었습니다. 행로 중에 바울을 태운 배가 미항이라는 조그만 항구에 머물게 돼요. 그 미항이 근데 너무나 작아요. 그 배 안에 이백칠십육 명이 타고 있었는데 장정이 타고 있었으니, 여러분 그 겨울을 나기가 얼마나 도시가 작았으면 이 이백칠십육 명이 그 겨울을 나기가 불편할 정도로, 그래서 좀 더 큰 도시인 베닉스라는 곳에 머물기 위해서, 거기에서 겨울을 나기 위해서 백부장을 비롯한 선장과 사람들이 항해를 강행하려고 합니다. 당시 시기가요, 태풍이 불어오던 시기를 그때라, 태풍이 시작하는 그때라 보통은 항행을 하지 않아요. 배가 그 지중해를 항행을 하지 않습니다. 이 사도 바울도 이 백, 이 백길을요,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 그 다 포함을 해서 약 열 번을 오갔었습니다. 열 번을. 그런데 그 가운데 여러분 몇 번 파선을 합니까? 몇 번요? 세 번을 파선을 해요. 한 번은 칠주야를요, 깊음 중에 있었다고 말할 정도로 칠, 그러니까 죽을 위험을 경험했던, 경험을 했었던 그 바에, 바다에서 폭풍을 만나서 배가 파선해서 죽을 위험을 세 번이나 경험했던 경험이 바울에게 있었습니다.
그런 경험이 있기에 이 시기가 항해를 하기가 얼마나 위험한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지요. 물론 선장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함께 읽지 않았지만 십 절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지금 항해를 하면 화물과 배뿐만 아니라 생명도, 생명에도 많은 손해와 타격이 있을 것이라고. 그래, 이 시기의 항해는 위험하니까 이 미항에서 겨울을 나고 갑시다라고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이 압송의 책임자인 백부장이요, 뱃길에 대해서 비전문가인 바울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말을 들을까요? 예, 전문가인 선장의 말을 듣습니다. 그렇게 항해를 시작했는데 때마침요, 선장의 말처럼 바람까지도 항해하기에 순한 그런 남풍이, 순한 남풍이요, 살랑살랑 불어와요. 여러분, 혹시 지금 상황이, 지금 이 배 위의 상황이 한번 상상이 가십니까? 이 배 위의 상황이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바울이 지금 안 된다라고 말했던 바울이 지금 배 위에 있고, 사람들이 다 지금 그 배에서 이 산들 바람을 타고 지금 항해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백부장을 비롯한 선장과 그 배 위의 사람들이 바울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볼까요? 바울을 어떤 시선으로요? 당신이 바다를 알아? 당신이 바다를 아냐고. 사람 괜히 겁주고 말이야. 이런 일에, 이런 일은 전문가의 말을 들어야지 어디 알지도 못한 사람이 그렇게 함부로 나서고 있냐고. 무역하는 사람들은 시간이 돈이잖아요. 우리에게 시간이 돈인데 당신 말 듣고 우리가 미항에 머물렀다라면 우리가 얼마나 큰 손해를 봤을지 당신 알아? 여러분, 이런 불편한 시선들과 마음을 가지고 바울을 바라보지 않았을까요? 배 위에 있는 바울을요. 반대로요, 바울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바울의 심정은요, 자신의 경험, 경험과 성령의 감동 가운데 항해하지 말라고 했는데 자신의 말과는 정반대의 상황이 벌어지는 이 상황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저 같았으면 민망했을 겁니다. 얼굴도 못 들고 저 배 제일 밑바닥에 그냥 처박혀 있었을 거예요. 목사가 성령의 감동 가운데 이 말씀을 중심을 가지고 말씀의 그 원리를 가지고 성령의 감동 가운데 어떤 말을 선포했을 때 그 말이요, 그 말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공수표가 되어지면 얼마나 민망할까요? 그죠? 그런데 바울은요, 자신의 경험과 성령의 감동 가운데 항해를 하지 말라고 했을 때 그때 말과는 전혀 다른 일들이 일어났지만 바울은 지금까지 그가 경험한 수많은 상황 속에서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뜻은 상황이 아니라 말씀에 달려있다는 것을 그가 알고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지금 상황은 순풍처럼 보이지만 곧 광풍이 닥칠 것을 그가 알고 있었던 것이죠. 단지요, 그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바울의 말을 귀담아 들으려고 하질 않아요. 들을 귀가 없었던 겁니다. 분명 하나님의 은혜로요, 순풍을 만나기도 해요. 그렇죠? 분명 하나님의 은혜로 순풍을 만나기도 합니다. 건강도 좋고 사업도 잘 되고 직장 생활도 뭐 만족하고 자녀들도 계획한 대로 다 일들이 잘 풀리고 관계도 원만하게 그치는 그런 순풍을 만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든 순풍이 하나님의 축복은 아닙니다. 그죠? 때로는 유라굴로 광풍보다 이 순풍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순풍을 만났다면 뭐 더욱 감사할 일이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면 됩니다. 그리고 그 순풍 가운데 마음껏 그 은혜를 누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면 되지요. 그런데요, 하나님 없이도요, 하나님 없이도, 기도 없이도, 순종 없이도요, 진짜 신앙이 없이도 순풍을 만나면, 순풍을 만나게 되면, 아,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 의지하지 않아도, 바른 신앙생활 하지 않아도 잘 된다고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만나는 순풍이 다 하나님의 축복이 아닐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순풍은요, 절대로 오래가지 않아요. 인간의 눈으로 보면 영원할 것 같이 보이지만 절대로 오래가지 않습니다. 본문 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순한 남풍 가운데 사람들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보였던 그 배가요, 어떻게 됩니까? 십사 절이 어떻게 시작됩니까? 얼마 안 가서요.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돼요. 얼마 안 돼요. 유라굴로라는 광풍이요. 광풍. 미칠 광, 바람풍. 미친 바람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우리네 인생들의 모습 아닙니까? 우리도 종종 순한 남풍이 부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 때가 있어요. 그죠? 우리가 뜻하고 계획하는 대로 일이 딱딱 풀릴 때가 여러분 있죠. 직장이든 사업이든 자녀든 관계든 남편이든 아내든 남풍이 순하게 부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계속 순한 남풍만 불면 좋겠는데 인생이 어디 그렇습니까?
그렇게 순한 남풍 가운데 있을 때 생각지도 못한요, 감당하지도 힘든 그런 광풍이 물어닥칠 때가 있지요. 갑자기 암이라는 광풍이요, 갑자기 자녀의 그 건강의 문제가 뒤집어지는 그런 광풍이 불 때가 있습니다. 진로가 막히고 재정과 부동산의 이 광풍이 불어서 내 힘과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미친 광풍을 만날 때가 있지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여러분 배를 타고 가던 이 갈릴리 호수를 건너던 중에 광풍을 만났을 때가 있죠. 그죠? 근데 그때는요, 그 배 안에 누가 타고 계셨습니까? 예수님께서 타고 계셨기에 그 예수님의, 예수님으로 인해서 광풍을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광풍을 만난 배는요, 예수님은 없었지만 그 배 안에 무엇이 가득했는지 아세요? 무역하는 사람들도 있었기에 돈으로 따지자면 무역상들이 가지고 있었던 엄청난 가치를 지닌 그런 물건들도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당시 힘과 권력을 상징하는 그런 로마의 군대의 백부장도 그 안에 그럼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다의 전문가요, 항해술의 전문가인 선장과 선원들도 그 배 안에 있었지요. 하지만 광풍 앞에서 어떻습니까? 돈도, 백부장의 힘과 권력도, 선장의 경험도 그들을 구원하지 못했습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않고 큰, 큰 풍랑 때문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음에도 그러한 것들이요, 돈이나 힘이나 권력이나 경험이나 그러한 것들이 전혀 그들을 구원하지 못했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광풍을 만나면 그동안 자신이 의지했던 힘과 돈과 능력과 권력과 경험이 얼마나 보잘, 보잘것없고 허망한 것인지 여러분 깨닫게 되죠. 그죠? 그리고 바로 이때요, 이때. 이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시는 겁니다. 아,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내 능력으로 안 되는구나. 내가 가진 것으로도 안 되는구나. 이때 하나님께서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시고 인생의 광풍에서 구원자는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여러분 깨닫게 해주시는 것이죠. 오늘 광풍 속에서 구원의 여망조차 없었던 사람들에게 이것을 깨닫게 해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울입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 한번 보시겠습니까? 이십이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직 배뿐이리라. 아멘. 바울이 지금 구원의 염망마저 사라진 채 광풍 속에 있던 사람들에게 구원의 희망을 말하기는 하지만 바울이라고 해서 이 광풍의 영향력에서 벗어난 것 아닙니다. 그죠? 바울 역시 그 가운데서 두려워했었는가 봐요. 그 광풍이 두려웠는가 봐요. 그래서 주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처럼 그 역시 광풍 속에서 고통하고 힘겹게 나날들을, 어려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희망의 메시지를요, 선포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바울은 지금 살 희망이 없는 자들에게 안심하라. 너희 중에 아무도 생명에 문제가 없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말씀 때문에 그래요. 자신에게 말씀하신 하나님 때문입니다. 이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항의하는 자들을 다 내게 주셨다라고. 여러분 이 말씀을 받았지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은 바울 역시 두려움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가 두려움에 그냥 함몰되어 있지 않고 다시 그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던 이유가요, 자신에게 너 로마에 가서 가이사 앞에 서야 해. 여러분 이 말씀을 그에게 주셨잖아요. 그는 로마로 가야 될 사명이 있어요. 가이사 앞에 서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그러니 그런 사명을 주신 하나님께서 그를 주시게, 죽이시겠습니까? 바울이 이 담대함이 있어요. 아, 내가 로마에 가야 하니 여기서는 절대로 죽지 않는다는 이, 이 확신요. 광풍이 어떻게 불든지 그 유라굴로 광풍에 하라비가 오든지 여러분 그 광풍은 자신을 절대로 바다에 함몰시킬 수 없다는 이 확신요. 이 말씀을 통하여 그가 갖게 됩니다.
여러분, 원래 알렉산드리아 배, 이 배 이름이 그렇습니다. 알렉산드리아 배는요, 이천 년 전에 지중해에서 유라굴로 광풍, 그 미친 바람에 침몰했어야 할 배입니다. 요즘에도 지중해에서 뭐 탐사하는 사람들이 뭐 함몰되는 그 배에서 막 엄청난 보물을 끄집어낸다라고 요즘에도 간혹 그런 매스컴들을 볼 때가 있는데, 이 안델, 알렉산드리아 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천 년 전에 거기에 함몰됐어야 될 그 배예요. 그런데 그 배가 침몰하지 않은 이유가 뭐라고요? 누구 때문에요? 바울 한 사람 때문에요. 이십삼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속해 있었던 바울 한 사람이요, 하나님께 사명받은 그 바울 한 사람 때문에 이 배가 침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거죠. 얼마 전에 여호수아 이 장의 그 기생 라합에 대한 말씀을 나눴는데 혹시 기억나십니까? 그때 라합이라는 이 여인이 정탐꾼을 살려주면서 이런 요청을 합니다. 나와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들을 살려주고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죠. 그죠? 그리고 그 요청대로 다 살았었습니다. 그들은요, 라합의 가족 그 일족은요, 그 가문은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다 죽었어야 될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여인 라합 때문에요, 그 라합 한 사람, 그에게 속한 가족, 그 가문이요, 다 살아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에게 속한 사람이 좋은 사람이든 나쁜 사람이든 잘난 사람이든 못난 사람이든 라합에게 속해 있다는 그 사실, 그 한 가지 이유 때문에 여러분 다 살게 되었던 거죠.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알렉산드리아호에 타고 있었던 이백칠십오 명의 사람들, 바울을 빼고 그 사람들은 광풍 속에서 다 죽어야 했지만 그가 어떤 사람이든요, 그가 선장이든 무역상이든 백부장이든 다른 죄수이든 그가 어떤 사람이 누구이든 하나님에 속한 한 사람 바울 때문에 모두 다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자로 구원해 주셨고 우리를 지금 이 자리에 세우신 이유가 바로 이 이유 때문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삶의 자리요, 저는 물론이고 우리의 가족과 우리가 서 있는 그 삶의 자리가 원래는요, 죄 때문에 다 죽었어야 될 사람들 아닌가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그 믿음 때문에 다 살아나는 은혜를 받았고 이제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사명받은 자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죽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속한 우리 가족들이요, 우리를 통해서 그들이 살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향하여 입에 담지 못할 그런 말들을 서슴없이 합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교회만이 세상의 유일한 희망이요 소망인 이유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리고 교회를 이루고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교회의 희망인 이유가 저와 여러분은 물론이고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자들이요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능력이나 비전 때문이 아닙니다. 우리의 탁월함이나 전도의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광풍 속에서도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사명을 가졌기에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주님 몸된 교회가 희망이고 소망이 있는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지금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간절히 원하기는 이런 생명과 희망의 사람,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사람 되기를 원하고, 그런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생명의 역사가, 희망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반드시 명심해야 될 것도 있어요. 여러분, 서론에서도 언급했듯이 요한 웨슬레 목사님은 남들에게는요 믿음을 이야기하고 구원과 천국을 이야기했지만 정작 자신은 그 폭풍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신뢰, 하나님을 향한 진짜 믿음이 없었어요. 그러니 그 폭풍 속에서 두려워 떨었던 것이지요. 마찬가지지요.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 증, 그것을 증거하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 해도 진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요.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나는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고백했던 것처럼, 바울처럼 그럼 진짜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실 것이고 진짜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여러분 그것이 중요한 것이죠.
구원받은 자로서 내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고 하나님께서는 함께 하신다는 이 확신이 없으면 세상에 대해서 희망을 말하기에 앞서요, 휘몰아치는 광풍 앞에서 내가 먼저 두려워 떨 수밖에 없습니다. 원하기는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그 하나님을 향한, 아, 내게 말씀 주셨으면, 사명 주셨으면 나는 죽지 않는다. 그리고 나를 통해서 광풍 가운데 희망 없이 살아가는 자들 가운데 희망의 메시지를 던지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구나. 그 이 믿음 가지고 오늘 이 한 날도 이 한 주간도 살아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그 위로와 희망의 역사, 생명이 솟아나는 그런 역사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으로 작고 연약한 자들, 주님 은혜가 아니면 두려워 떨 수밖에 없는 그런 약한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직 주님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희망이시고 우리의 소망이시고 우리의 구원의 반석이시니 삶의 그 광풍 속에서도 두려워 떨지 아니하게 하시고 희망을 선포하는 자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에 속한 자로, 하나님께 말씀을 받은 자로 삶의 자리에서, 가정에서, 어떤 자리에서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힘있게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용기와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주님을 찬양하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